원하시는 내용으로 이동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지니어스TV의 마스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와글와글 던전입니다. 와글와글 던전은 동료들과 함께 던전에 있는 몬스터들을 잡고 전리품을 모아 점수를 얻어야 하는 눈치 게임으로 때로는 동료가 몬스터보다 무섭다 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을 만큼 빵빵 터지는 상황이 즐거운 파티 게임입니다. 이 게임의 플레이 인원수는 3명부터 5명까지이며 제가 추천하는 인원수는 4명 이상입니다. 몬스터를 잡기 위해 동료들과 같이 공격 카드를 사용하는 눈치 게임인데 아무래도 인원이 많은 편이 눈치 게임을 더욱 즐겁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게임의 플레이 시간은 20분 정도로 되어 있으며 플레이 성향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 15분에서 20분 정도면 충분히 진행하는 듯 합니다. 이 게임의 geek weight는 1.38점으로 몇 가지 규칙만 익숙해지시면 쉽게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입니다. Geek weight라는 단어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해외 보드게임 커뮤니티 사이트 중 보드게임 긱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전세계 보드게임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보드게임의 난이도를 1점부터 5점까지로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가장 쉬운 규칙을 1점, 가장 어려운 규칙을 5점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그중 1.38점으로 아주 쉬운 규칙에 속하는 겁니다. 자, 게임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게임의 구성품은 던전 1, 2, 3으로 구분되어 있는 몬스터 카드가 각 던전당 5장씩 총 15장과 1번부터 7번까지 공격력 숫자가 쓰여진 용사카드 더미가 총 5더미, 그리고 대표 용사를 표시하는 용사의 증명서 카드가 1장, 마지막으로 빨강, 노랑, 파랑색의 3가지 색깔의 전리품 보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몇 가지의 구성품으로 전리품 보석을 모으기 위해 동료들과 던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전리품 보석은 몇 개 분실해도 대체품으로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카드는 잃어버리면 게임 플레이 시에 지장이 생길 수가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게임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게임의 준비 첫 번째로 5개의 용사카드 더미 중 원하는 카드 더미를 하나를 골라 각자 가지고 가서 손으로 잡습니다. 이 용사카드 더미는 모두 1부터 7까지의 공격력 카드로 어떤 용사카드 더미를 골라도 똑같으니 뒷면의 직업 중 원하는 것을 골라 가져가면 됩니다.
가지고 간 용사 카드는 인원수에 따라 사용하는 카드의 개수가 다른데요. 3인일 경우에는 1번 카드를 사용하지 않으며 4인일 경우에는 7번 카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5인일 경우에는 모든 카드를 사용하니 인원수에 맞게 사용하지 않는 카드를 빼내서 상자로 돌려놓습니다. 게임의 준비 두 번째로 각자 전리품 보석을 색깔별로 하나씩 가지고 갑니다. 게임을 하며 이 전리품을 모아 점수를 올려야 하는데 몬스터를 처치하지 못할 경우 전리품을 빼앗기기도 하니 한 세트를 먼저 가지고 시작해야 합니다. 게임의 준비 세 번째로 던전을 준비합니다. 던전 카드는 1번, 2번, 3번 던전을 각각 분류를 해서 잘 섞은 뒤 각 던전에서 보이지 않게 한 장씩을 빼내서 상자로 돌려놓습니다. 이 던전 카드는 모두 몬스터 카드인데 이렇게 무작위로 한 장씩을 빼내서 각 던전에서 한 개의 몬스터가 빠진 상태로 게임을 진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중 1번 던전 더미를 테이블 중앙에 더미를 만들어 놓고 나머지 2번과 3번 던전 더미는 1번 던전을 모두 끝낸 뒤 들어가야 하니 테이블 옆으로 잠시 치워 놓습니다. 게임의 준비 마지막으로 용사의 증명서를 받을 사람을 정해야 하는데요. 던전에 들어갈 동료들 중에 가장 체력이 좋고 가장 목소리가 크며 가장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 용사의 증명서를 받아 자신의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 용사의 증명서를 받은 사람은 게임을 진행하며 던전 카드를 뒤집어 오픈할 강인한 체력과 공격 카드를 오픈할 때 하나 둘 제껴! 라고 외칠 커다란 목소리와 어떤 카드를 낼지 고민하고 있는 동료에게 빨리 고르라고 재촉할 수 있는 리더십을 가진 사람으로서 게임하는 중 귀찮은 일을 모두 맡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용사도 정하고 게임의 준비도 모두 끝났으니 이제 던전으로 들어가 게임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게임은 모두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용사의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강인한 체력으로 던전카드 더미의 첫 번째 카드를 오픈을 해서 몬스터 부분이 보이게 테이블 중앙에 놓습니다. 이 몬스터 카드를 자세히 보면 위쪽에는 몬스터의 이름이 쓰여져 있으며 그 아래에는 몬스터의 체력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 몬스터를 잡기 위해서는 동료들과의 공격력의 합이 이 몬스터의 체력보다 높으면 되는 것입니다. 또 카드의 하단에는 전리품 보석이 그려져 있는데요. 1번부터 3번까지의 숫자와 그 숫자 아래에 전리품 보석이 그려져 있습니다. 1등이 가져갈 전리품 보석과 2등, 3등이 가져갈 전리품 보석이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 카드의 경우 몬스터 이름은 미믹이며 몬스터의 체력은 10, 그리고 몬스터를 처치하게 되면 1등이 전리품 보석을 각 색깔별로 한 개씩 한 세트를, 2등이 전리품 보석 파랑색을 한 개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 몬스터가 공개되었으니 동료들과 힘을 합쳐 몬스터를 잡아야 합니다. 그러니 모든 플레이어는 가지고 있는 공격력 카드 중 원하는 숫자의 공격력 카드를 골라 자신의 앞에 뒷면이 보이게 내려놓습니다. 공격력 카드는 모두 동시에 공개해야 하니 반드시 뒷면이 보이게 내려놓고 모든 플레이어가 카드를 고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때 용사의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오랫동안 고민하는 동료에게 뛰어난 리더십으로 빨리 카드를 고르라고 재촉할 수 있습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카드를 골랐다면 용사의 증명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커다란 목소리로 하나, 둘, 제껴! 라고 외치며 그와 동시에 모든 플레이어는 자신이 선택한 공격력 카드를 숫자가 보이는 앞면으로 뒤집습니다. 공격력의 숫자가 공개되면 공격력의 합을 구해 몬스터를 잡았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이때 공격력은 모든 플레이어의 공격력의 합이지만 같은 숫자를 낸 플레이어가 있다면 같은 곳을 공격하려다 서로 꼬인 것으로 보고 공격이 실패하게 되어 공격력에 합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 빨간색과 노란색 플레이어가 4의 공격력 카드를 같이 냈기 때문에 이 둘을 제외하고 합한 6이 총 공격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플레이어의 공격력이 몬스터의 체력보다 크다면 몬스터를 잡은 것이며 공격력이 몬스터의 체력보다 작다면 몬스터를 잡는데 실패하는 것입니다. 먼저 몬스터를 잡는데 성공했다면 카드에 쓰여진 전리품을 나누어 가져야 하는데요. 이 미믹 카드의 경우 1등이 전리품 보석 1세트, 2등이 파란색 보석 1개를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1등과 2등은 가장 얍삽하게 공격해서 체력을 비축한 사람, 즉 가장 적은 숫자의 공격력 카드를 낸 사람부터 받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같은 숫자를 내어 공격에 실패한 사람은 제외하고 계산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 이 가장 작은 공격력인 4를 사용한 노란색이 1등으로서 전리품 보석 1세트를, 다음으로 작은 공격력을 사용한 파란색이 2등으로 전리품 보석 파란색을 1개를 가지고 갑니다. 만약 몬스터를 잡는 데 실패했다면 몬스터가 반격을 해서 가지고 있는 전리품을 잃게 되는데요. 이때 몬스터는 가장 얍삽하게 공격한 플레이어의 전리품을 가져가게 됩니다. 즉, 가장 작은 수의 공격력 카드를 사용한 사람의 전리품을 가져가게 되는 것인데요. 이때는 같은 수의 카드를 내서 공격에 실패한 사람들도 포함해서 계산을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 가장 낮은 숫자인 4번 카드를 사용한 사람이 2명이어서 공격력에서는 제외됐지만 몬스터를 잡지 못해 반격을 당했기 때문에 가장 낮은 숫자를 사용한 빨간색과 노란색이 가지고 있는 전리품을 빼앗기게 됩니다. 이 전리품을 잃을 때는 가지고 있는 전리품 보석 중 가장 많은 수의 색깔의 전리품을 모두 잃게 됩니다. 예를 들어 노란색의 경우 파란색 전리품 보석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란색을 전부 잃게 됩니다. 혹시 가장 많은 수의 전리품이 2개 이상일 경우, 즉 지금 빨간색처럼 파란색과 빨간색이 동일한 개수일 경우 빨간색과 파란색 중 원하는 전리품 보석을 골라 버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몬스터와의 전투가 끝났다면 다음 몬스터를 오픈한 뒤 몬스터와의 전투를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이때 이전 전투에서 사용했던 공격력 카드는 테이블에 그대로 두어야 합니다. 즉, 다음 몬스터와의 전투를 계속해 나갈수록 공격력 카드는 계속 줄어가는 것이며 사용한 공격력 카드는 이렇게 숫자가 보이게 내려놓고 있어야 하니 모든 동료들이 남은 공격력 카드의 숫자를 유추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던전에 있는 모든 몬스터와의 전투를 끝냈다면 지금까지 사용했던 모든 공격력 카드를 다시 손으로 가져온 뒤 다음 던전 카드를 준비를 하고 두 번째 던전을 시작하면 됩니다. 이렇게 세 번째 던전까지 모두 끝내고 나면 게임이 종료가 되며 가지고 있는 전리품 보석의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이 전리품 보석의 점수는 기본적으로 색깔에 관계없이 보석 한 개당 1점이며 빨강, 파랑, 노랑 보석 한 세트당 세트 점수 3점을 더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 세 가지 색깔의 보석 세트가 하나 있으니 기본 보석 점수 3점에 세트 점수 3점을 해서 6점과 남은 보석 파랑 2개와 노랑 1개로 3점을 더해서 총 9점이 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한 세트는 6점, 세트가 되지 않은 보석은 1점으로 계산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트가 될 경우 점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몬스터를 잡는 데 실패해서 보석을 빼앗길 때 한 가지 색깔의 보석을 모두 빼앗겨야 하니 세트가 깨지게 되어 많은 점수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재미있는 눈치게임 와글와글 던전의 설명이 모두 끝났습니다. 보석을 얻기 위해 얍삽한 공격을 해야 하지만 실패할 경우 가장 얍삽하게 공격한 사람이 보석을 잃게 되는 아이러니함 속에서 동료들의 눈치를 보며 보석을 모으는 눈치와 배신의 파티가 일어나는 몬스터보다 동료가 더 무서운 보드게임 와글와글 던전. 이번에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니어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